어느 시대나 유행하는 춤이 있기 마련이죠. 다이아몬드 스텝부터 피라미드 대형의 꼭지점 댄스, 그리고 찍고 찍고 디스코까지 춤을 보면 그 시대를 읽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춤은?
셔플 댄스?
손쉬운 동작으로 남녀노소를 열광시키는 셔플 댄스 열풍! 한국에는 한 팝 가수의 인기와 더불어 일 년 전부터 유행하기 시작했는데요. 춤, 예.
열심히 하시는데. <laughs>
제대로 셔플 댄스를 배우기 위해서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려워 보이신다고요? 현란해 보이지만 셔플은 누구나 도전이 가능하다네요.
배우시는 데는 하루 안에 다 가능하시고요. 반복되는 동작이라 이 네 가지 동작을 계속 반복하시게 되면 어, 한 가지 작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양발을 같이 앞으로 디뎌주시면 되고요. 반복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손.
자, 생각보다 쉬워 보이죠?
어려워 보여.
아, 어렵다고요?
오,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예. 요건 어떠세요? 요건.
포인트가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그냥 비벼주세요.
어, 쫙쫙 비벼야 되는구나.
그렇죠. 앞에서 배운 동작을 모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좀 감이 좀 오시나요?
아,
에, 감이 오시나요?
이으면 안 돼.
모두 일어나 주세요.
이으면 안 돼요, 근데.
그니까요.
신나는 음악에 몸을 맡겨봐. 아싸.
저렇게 단체로 쳐야 멋있는 것 같아요, 저
흥겹긴 하다.
아, 그렇죠.
춤은.
혼자 좀, 좀 민망할 것 같아요, 그죠?
그니까요.
신나 보인다, 진짜.
아하. 아, 우리도 한번 쳐볼까요, 저거?
옛날에 나무가 붕붕 그 춤 튀기더라고요.
아, 그렇죠. 맞, 맞아요. 그거예요, 바로.
그러네요, 그 느낌이네요.
네.